칠 장 일 절입니다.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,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여 내소서. 이 절. 건져낼 자가 없으면 그들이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. 삼 절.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, 내가 이런 일을 행하였거나 내 손에 죄악이 있거나. 사 절. 화친한 자를 악으로 갚았거나 내 대적에게서 까닭없이 빼앗았거든. 오 절. 원수가 나의 영혼을 쫓아잡아 내 생명을 땅에 짓밟게 하고 내 영광을 먼지 속에 살게 하소서. 육 절. 여호와여 진노로 일어나사 내 대적들의 노를 막으시며 나를 위하여 깨소서. 주께서 심판을 명령하셨나이다. 칠 절. 민족들의 모임이 주를 두르게 하시고 그 위 높은 자리에 돌아오소서. 팔 절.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시오니 여호와여 나의 의와 나의 성실함을 따라 나를 심판하소서. 구 절.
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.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나이다. 십 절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. 십일 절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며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. 십이 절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가 그의 칼을 가시며 그의 활을 이미 당기어 예비하셨도다. 십삼 절 죽일 도구를 또한 예비하시며 그가 만든 화살은 불화살들이로다. 십사 절 악인이 죄악을 낳으며 재앙을 베어 거짓을 낳았도다. 십오 절 그가 웅덩이를 파 만드며 제가 만든 함정에 빠졌도다. 십육 절 그의 재앙은 자기 머리로 돌아가, 돌아가고 그의 포악은 자기 정수리에 내리리로다. 십칠 절 내가 여호와께 그의 의를 따라 감사하며 치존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. 시편 팔 편입니다. 일 절 여호와 우리 주여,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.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. 이 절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심이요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이다. 삼 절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. 사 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. 오 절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. 육 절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. 칠 절 곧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. 팔 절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이니이다. 구 절 여호와 우리 주여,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.
시편 구 편입니다. 일 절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오며 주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전하리이다. 이 절 내가 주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지존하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니. 삼 절 내 원수들이 물러갈 때에 주 앞에서 넘어져 망함이니이다. 사 절 주께서 나의 의와 송사를 변호하셨으며 보좌에 앉으사 의롭게 심판하셨나이다. 오 절 이방 나라들을 책망하시고 악인을 멸하시며 그들의 이름을 영원히 지우셨나이다. 육 절 원수가 끊어져 영원히 멸망하였사오니 주께서 무너뜨린 성읍들을 기억할 수 없나이다. 칠 절 여호와께서 영원히 앉으시며 심판을 위하여 보좌를 준비하셨도다. 팔 절 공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정직으로 만민에게 판결을 내리시리로다. 구 절 여호와는 압제를 당하는 자의 요새이시요 환난 때의 요새이시로다. 십 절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. 십일 절 너희는 시온에 계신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행사를 백성 중에 선포할지어다. 십이 절 피 흘림을 신문하시는 이가 그들을 기억하시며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을 잊지 아니하시도다. 십삼 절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. 나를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시는 주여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 받는 나의 고통을 보소서. 십사 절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찬송을 다 전할 것이요 딸 시온의 문에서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. 십오 절 이방 나라들은 자기가 판 웅덩이에 빠지며 자기가 숨긴 그물에 자기 발이 걸렸도다. 십육 절 여호와께서 자기를 알게 하사 심판을 행하셨으며 악인은 자기가 손으로 행한 일에 스스로 얽혔도다.
십칠 절 악인들이 스올로 돌아가며 하나님을 잊어버린, 잊어버린 모든 이방 나라들이 그리하리로다. 십팔 절 궁핍한 자가 항상 잊어버림을 당하지 아니하며 가난한 자들이 영원히 실망하지 아니하리로다. 십구 절 여호와여 일어나사 인생으로 승리를 얻지 못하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주 앞에서 심판을 받게 하소서. 이십 절 여호와여 그들을 두렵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이 자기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로 삼 절 말씀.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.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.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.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. 예레미야 구 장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 말씀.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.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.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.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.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. 여호와의 말씀이니라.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. 두려워하지 말라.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. 놀라지 말라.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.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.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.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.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. 두려워하지 말라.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. 놀라지 말라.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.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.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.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.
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로 이십육 절 말씀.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. 스바냐 삼 장 십칠 절 말씀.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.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. 역대상 사 장 십 절 말씀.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.